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집게. 집게 전에 집게 어디 갔노? 네, 오늘은 공남미녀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샀는데 통 안 마시다가 남아있나 싶어가지고 한번 열어보게 된 시그넷, 글렌모렌지 시그넷에 대해서 리뷰해보자 합니다. 46도고요. 700ml네요. 이거 예전에, 지금도 그렇지만 이거 제주도의 면세품 명물이라고 불리는 녀석이죠. 케이스도 엄청 고급지고, 네, 고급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병도 고급지고, 여기는
음,
보리를 로스팅해서 증류를 했다든가, 로스팅해서 만들어서 그런지 로스팅, 약간 그 보리, 맥아를 보리죠. 보리죠. 예, 맥아를 로스팅하면, 저도 찾아본 보리 커피 맛 나는 보리 음료 게 있는 걸로 아는데, 아마 커피 맛이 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예전에 지금 병이 참 이쁘죠. 커피스러운 색깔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약간 그라데이션.
네, 이렇게 뒤집어서 한 반 정도 높게 먹었네요.
네. 어, 그렇네.
그라데이션 그리고 보이고, 뚜껑도 아주 묵직합니다.
그라데이션. 음, 색감이 참 예쁩니다.
뚜껑도 묵직하게, 고급스럽게 아주 무겁네요, 엄청.
음. 오, 그렇네. 오, 이거 뚜껑 엄청 무거워요.
네, 완전 이게 케이스당 이러다 그때 당시도 20만원, 20몇만 원인가 줬던 것 같은데 확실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무거운 뚜껑 처음 봤다. 네. 아, 향. 이거 얼음 잠깐 옆으로 치울게요. 네. 보세요.
색깔은
음,
아주 진하진 않네요. 노란색, 노란색, 곡물 색깔 비슷한.
음, 네.
지금은 시간이, 알코올이 살짝 와닿는데 시간이 지나서 조금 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네.
예전 커피 맛이 막 엄청 느껴졌는데, 지금 향에서는 살짝 로스팅된 느낌이 나지만
음, 음, 음.
강하게 오지는 않고요. 단순히 처음에 탁 마셨을 때는 알코올 향이 조금 느껴집니다. 느껴지고 좀 따라 놔야지 이게 좀 영향을 받는지 볼 수, 향이 좀 풀리면서 올라오는지를.
두 잔이나 따라요?
좀 하니까 알코올 향이 좀 날아가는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커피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
향은 뭐가 강하다는 느낌은 아니고, 뭐라 표현하기 힘드네요. 예전에 커피 향이 지배적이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 어때요?
맛도 살짝 커피 향이 아주 많이 난다고 하긴 그렇네.
음,
살짝 나면서, 아, 뭐라 해야 되지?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입안에 단내는, 입안에 뒤에서는 뭐 커피의 그 로스팅 향이 좀 오래 좀 지속돼가 좀 남아있어요. 남는 게 남아주네요.
음,
그리고 단순히 맛으로는 바닐라스러움도 느껴지는 것 같고 짭조름한 맛과, 갑자기 맛 표현하기가 좀 어렵네. 이렇게도 맛있는데, 각가지 특색을 좀 못 잡아내네요.
음.
특색이 뭐라고 제가 얘기를 잘 못하겠네요.
네, 평소에 이야기 잘 하듯이 하면 되지. 뭔가 많아서 하나를 잡아내기가 힘들어요?
모르겠어요. 뭔가 강하게 이렇게 탁 와닿는 게 잘 안 보여요.
부드럽게 넘어가나요, 그냥?
예전에 처음 먹었을 땐 로스팅 커피 맛이 엄청 많이 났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오래 방치돼서 가나? 그렇게 막 올라오는 듯한 느낌 안 듭니다.
음.
잘 모르겠어요.
맛이 달라졌다는 건가요?
이게 리뷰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제주도 가서 한 병을 더 사봐야 될 것 같아요. 뽕달을 해보든지.
지금 그거를 핑계로 또 사야 되겠다는 말을 미끼를 던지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심지어 술이 많이 남았는데.
일단은 맛은 이제 향이 조금 더 이제 커피의 구수한 향이 올라옵니다.
좀 airing 되면서, 네, 제가 술을 못 마시고 지금 향만, 약간 일단 알코올 향이 일단 강하게 느껴지고 첫인상으로는 약간 곡물 향도 살짝 나고요.
네, 향을 한번 느끼면서.
네. 약간 고소한 원두의 어떤 커피 향도 살짝 나고요. 네. 세 가지로 축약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달달한 향, 향긋한 약간 꽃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향도 올라오고. 일단 첫인상부터 탁탁탁탁 순서대로.
근데 지금은 이제 바로 알고 지금 조금 있으니까 알코올 향이 많이 죽었는데 처음에 딱 했을 때 막 팍 익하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니까
네. 그러니까,
저도 이게 위스키는 진짜 생각하는데 보통 이제 웬만하게 좋은 거 아니면 알코올 향이 처음엔 나는데 이게 부어놓고 한 10분 정도만 있어도 대부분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스키는 따자마자 바로 마시는 게 아니라 따놓고 부어놓고 천천히
맞아.
향이 더 올라오는 것도 즐기고 천천히 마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거 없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진짜 좀 더 커피스럽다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보리 향기, 블랙보리, 보리 같은 그 음료 같은 그 보리 향기, 구수한 보리 향기가 올라옵니다.
블랙베리. 병이 참 예쁩니다.
네, 병하고 케이스는 정말 신경 쓴 게 티가 나요.
야, 진짜 여기 왜 이렇게 신경 썼어? 위쪽에. 엄청 고급스럽고. 야, 정말 소장 각인.
맛도 달달한 바닐라스러움과 뒤에서 느껴지는
네. 46도.
구수한 맛
네.
괜찮네요. 입에 좀 달달함도 남아있고. 그래도 어쨌든 얼음 달락했으니 하이볼도 살짝 만들어 봐야죠.
네. 자, 가까이서 줄게요. 자.
더 얼음 진짜 사이즈가 크네.
얼음 다 썼어요?
잠깐만요. 밑으로도 한번 마셔볼게요. 야, 확실히 위스키 이렇게 돌리니까 얼음이 많이 녹았네.
Neat도 괜찮네요.
음,
향에서 지금 당장 향에서 그렇게 임팩트 있는 강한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오히려 neat 먹으니까 오히려 더 마실 때 느껴지는 향은 더 풍부해진 것 같은데요.
음.
물이 조금 들어가서.
Neat가 어울리는 위스키인가 봐.
그냥 난
글렌모렌지.
원래 싱글 몰트는 그냥 마시는데 이거는 지금 현 상태에서 neat가 예, 저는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어, 특이하네.
그리고 토닉 워터는 이거 뭐 캐나다 아 진저로 한번 넣어서 먹고.
진짜? 보자. 뭐예요? 조금. 아, 진짜.
진저 에일.
어. 그거 향 없는 거야?
어?
향 있는 거 아니야?
네, 진저 향이 있는
네. 하이볼로 변신. 와,
하이볼은
어떠신가요?
아우 진저랑은 어울리지가 않네요.
응?
아 너무 연해졌네. 아 진저를 태우니까 이 진저 맛이 좀 강하네요.
왠지 그럴 것 같아서 내가 물어봤잖아. 향이 있는 거 아니냐고.
진저 맛이 강하게 느껴지고 그냥 향이 진저에 살짝 묻혔는데 아 이 좀 나름 고가의 술인데 그렇게 먹기에는 순간 좀 아깝다 이런 느낌이 싹 들었습니다. 좀 조금 더 첨가해서 그냥 neat로 저는 이거 의외로 neat로 먹으니까 괜찮네요. 지금 더 하이볼을 마시면 뒤에 그 neat에 느꼈던 게 다 입안에서 달달한 거 남아있는데 그렇게 neat로 마실 때, 아 neat가 아니라 on the rock으로 마실 때에 비해서는 강아지가 그런 맛의 향이 강하지가 않다. 이거 하이볼을 먹기에는 술이 좀 아깝다. 뭐 남아돈다면 드셔도 되죠. 근데 그냥 뭐 맥켈란, 아 그냥 12년산에 비해서 하이볼을 먹기에는 그냥 우리가 산토리나 뭐 이런 거에 비해서 끝맛은 살짝 더 좋지만 그게 엄청나게 좋다라는 그런 느낌은 안 듭니다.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항상 네.
많으면 뭐 마시면 되죠.
근데 고가의 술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남아 돈다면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하이볼은 지양하는 게.
하이볼은 네, 그렇다고 또 그냥 발렌타인 12년산이나 초 엔트리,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하이볼로 만들어도 알코올이 치는 경향이 있어서 가끔은 좀 모르겠어요. 하이볼 특가를 가지만 한 5만원 이상대 끝에는 한 6만원대 되면 하이볼은 약간 거기서 거기인 것 같고 너무 고가의 제품 하이볼로. 아 근데 이게 맛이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잘 모르겠지만 맛이 좋아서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네요. 지금 아 이거 좀 촬영한다 그거 얼마큼 마신 거야 지금?
꽤 많이.
네, 이거 꿀떡꿀떡 잘 넘어갑니다. 아씨 이게 아 이제 요 정도 남았네.
보자.
이 병은 버리면 안 되겠다. 이 병에다가 다른 위스키 붙더라도 병 디자인이 너무 이쁘네요.
아, 요만큼 남아요. 요만큼. 너무 예쁩니다. 약간 클림트 이런 문양, 클림트 그림에 있는 문양 그런 생각나요.
아, 캐나다 진저 에일 토닉은 아 좋네요. 좋다고 해야지. 좋은데 꿀떡꿀떡 넘어가니까 좋네요. 좋은데 아 조금 가격에 비해서 조금 아깝지 않나.
그만 먹어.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맛있는데. 네, 이거 그러니까 위스키 맛이 강하긴 한데 근데 맛있는데.
아, 자꾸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마.
어우씨,
아, 진짜 자꾸 마시네. 나부터.
어우. 아, 아우.
중독이에요?
아 맛있네.
맛있다고 자꾸 자꾸 먹고 있네, 지금.
맛은 좋네요.
맛있으니까 그 맛없으면 이렇게 안 먹겠지?
네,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냥 꿀꿀꿀꿀 맛있게 잘 넘어갑니다.
네. 네.
그냥 그렇다는 거고요.
음,
많이 좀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하이볼 마셔도 좋네요.
음, 네, 네.
좋고 한 잔 진득하게 느긋하게 온전한 맛을 느끼고 싶으면 니트 또는 니트도 괜찮아요.
음.
온더락도 한번 드셔보세요. 온더락이 정말 괜찮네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향이 그렇게 강하거나 특색이 강한 느낌은 못 받습니다. 못 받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될 수도 돼서 그럴 수도 있고, 저는 아우 좀 술 취하려고
술 취해서 계속 먹겠지.
하이볼 맛 좋네요.
지금 글렌모렌지에 취하셨나요?
네, 병도 이쁘고 케이스도 이쁘고.
네, 기분 좋게 취하는 거는.
일요일날 여러분들도 즐겁게 위스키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공남미녀였습니다.
네. 네, 공남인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아우, 이거 마지막으로 아우, 체리한다, 째한다. 이렇게 때리면 안 되는데. 아.
또 먹어.